스컬 스컬.
가 필요하다고?
어?
어?
예?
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<clears throat> 스컬 스컬 그런 거야 그냥.
왜 필요해? 아.
음, 그게 뭐야?
씨발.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진짜 몰라서 물어본 게 느껴져서 더 웃겨 씨. 아 진짜 미치겠다 저 형.
나는 스카밖에 모르긴 하는데. 스카, 알로, 스카 렁바.
아 스카는 씨. 아무리 인성형이어도 스컬 이건 알겠지.
뭔데 그게? 씹다가.
<laughs> 이번님은 아시죠?
네.
뭐예요 이번?
연배가 좀 있으신가 보네요.
문제가 많다.
여?
<laughs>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아 어.
아니 그게 연배까지 나올 문제였어?
이것도 이거 하나의 유행이 있었어. 그냥 그렇다 그렇다 하고 넘어가면 돼.
마, 좀 지났어.
씨발.
어 많이 지나긴 했어.
그죠? 엄청 엄청 옛날 건.
너희 씨발 퉁퉁퉁퉁 사후르 알아?
그치. <laughs> 오!
트랄랄렐로 트랄랄라
오! 요, 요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 씨.
봄바르디노 크로코디노 알아?
<laughs>
씨. 이게 요즘 최신이야 이 새끼.
알았어 이 씹덕아.
<laughs> 아 미치겠다. 아, 아 나 울 것 같아 진짜 저 형 때문에. 아.
모르지 니가.
야 씹덕아 치크 패드 있냐? 아 씹덕아 알았으니까 치크 패드 있냐고.
아사시노 카푸치노. 최신도 모르는 것들이 어디서 나한테 씨.
<laughs>
아. <laughs> 아 진짜 아 이래서 내 제가 같이 놀아요.
아.
존나 내 취향이야.
아 형 치크 패드 없었어 여기?
<laughs>
어?
치크 패드 없었어? 아 몇 번을 얘기해 씨.
못 봤는데? <laughs> 치크패드 뭐라 얘기했었어?
오케이. <laughs> 아 네 번 얘기했어 씨.
어.
너 스카만 필요하다는데 스카 하면서 자꾸?
아니, 아 씨발. 진짜.
아니 아까 그 스카는 스컬 스컬 그때고.
그니까 난 그거밖에 안 들렸는데 이때까지?
아유 연배 많은 것들이 진짜 아유 씨. 아 웃겨. 아.
치크패드는 몰라.
오케이 오케이.
스카는 여기도 남네?
아. <laughs>
스카!
아 진정이 안
그만해봐 씨발. 나 소외된 느낌이야. 알려주고 웃어.
소외된 느낌이 아니라 소외된 거 맞는 것 같긴 해요.
아.
아니 씨.
아.
뭔데 캐릭터야?
아.
스카?
<laughs> 아니 아니 아니. <laughs>
아 나 진짜 웃겨 뒤지겠네 저 형 때문에.
저 삼 번 한 번만 세워주세요.